것도 굉장히 금전적인 부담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적절한 공간과 시간만 있다면 서로 찍어주면 충분히 연습도 되고 프로필에 관한 이런 내용들도 서로 나누고 이런 시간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혹은 사진을 전공한 분이 있다면 이분이 와서 찍는 요령이라든지 이런 거를 알려주면 어떨까요? 이런 것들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프로필을 만드는 단계에서부터 이것을 어, 돌리러 다니죠. 저는 이제 인천에 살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보통 서울에서 이제 프로필 접수를 받습니다. 최근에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프로필을 방문 접수만 받는 곳도 상당합니다. 이런 곳에 좀 우리가 협업을 해서 어, 도, 서로 상, 상부 상, 상조해서 이렇게 도움을 준다면 어떨까요? 혹은 오디션 기회를, 어, 오디션 정보를 공유하고 이런 어, 이 단체로서의 순기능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저는 이러한 단체를 만들고 싶은 거고요. 연기를 기반으로 한 단체라고 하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연기입니다. 연기. 적어도 연기에서만큼은 같은 언어, 같은 체험, 같은 경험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야 뭐가 일이 나도 일이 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꿈꾸는 계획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 만약에 지금은 물론 굉장히 앞선 생각이긴 하지만 이렇게 되면 어떨까요? 이렇게 되면 다른 외부에서 현장에서 우리를 주목할 수 있는, 이곳을 주목할 수 있는 날도 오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온라인으로만 할 거니까요. 온라인으로 다 올릴 거니까요. 그러면 어, 누가 연기 연습을 하고 있는지, 이, 이들이 만드는 단편은 어떻게 만드는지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어, 사회에서도 많이 요구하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새로운 배우들, 음, 연기 좀 잘하는 사람들 필요하다. 뭐 우스갯소리로 말하고 하죠. 다 멀쩡하게 생겼는데 뭐 입만 열면 뭐뭐 되더라. <laughs> 이런 말들도 참 많이 합니다.
제가 꿈꾸는 것은요, 기본적으로 이렇습니다. 아, 너와 나를 가르지 않는 곳. 음, 너는 다, 어, 뭐 어떤 사람은 존경받아야 되고 어떤 사람은 무조건 따라야 되고 이런 곳은 이런 곳은 아닌 곳. 선후배 뭐 이런 쓸데없는 것에 목매이지 않는 곳. 나이를 떠나서 진정으로 소통할 수 있는 곳. 연기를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일 수 있는 곳. 그래서 너와 나 역할을 가르지 않는 곳. 돈이 없어도 돈이 없어도 언제든지 아, 마음 편하게 갈 수 있고, 돈이 없어도 만나고 싶은, 조언을 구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어, 얼마든지 가서 조언을 구하고 만날 수 있는 곳. 여, 배우 생활이라는 것이요, 그 가뜩이나 배우를 하시는 분들이 감수성이 참 예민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참 여리고 감수성이 좀 있는 편입니다. 무언가, 아, 이건 이제 나중에 인물 분석을 할 때 그 다룰 수도 있는 내용이지만요. 조금 이야기를 하자면, 사람이, 사람이 언제 마지막을 생각하느냐. 이건 인물 분석에서 <laughs> 다룰 내용이지만요. 마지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좀 어감이 그래서 그랬지만, 아, 사람이 언제 그렇게 세상을 등지고 싶어 하느냐 하면, 사람은 누구나 세상에 뿌리를 내리고 살고 있는데 그 뿌리가 약해졌을 때, 주위에 아무도 없고 혼자라고 느낄 때, 이런 경우 마지막을 생각한다고 합니다. 저는 저와 비슷한 사람이, 저와 같은 생각, 생각을 하는 사람이 반드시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에게, 그분은 저에게 서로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함께 하고 있다 라는 이러한 의미의 단체를 만들고 싶습니다. 우리가 모이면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 연기의 본고장이라고 하는 <laughs> 그곳에서 공부를 했는데요. 이제 이쯤 되면 이제 뭐 나라는 다 아시겠죠. 근데 뭐 굳이 언급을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경험하지 못했던 다른 나라에서 연기를 어, 경험하신 분, 연기관이 가, 어, 확실하신 분, 그런 분들도 얼마든지 환영입니다. 그런 분들은 저희와 나눌 수 있는 것이 더 많이 있, 있을 수 있겠죠. 혹은 국, 국내에서 어, 정말 좋은 대학에서 공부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참 나눌 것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내가 가진 것이 좋다, 혹은 음, 내 것이 옳다, 이런 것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조금만 내려놓고 서로 어, 정말 허심탄회하게 교류를 할 수, 교류하고 소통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정말 발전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여기까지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였고요. 향후 계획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은 뭐 구독자 수도 네 분? <laughs> 뭐 전, 예, 이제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시고 있는 분이 있다면, 음, 이제 제가 그 이론적으로 필기로 이렇게 그 연습장에 글을 써가면서 이야기할 내용은 크게 많이 없습니다. 일단, 일단은 만나서, 우리가 만나서, 어, 서로 체험을 하는 단계에서가 되어야지, 어, 저는 이제 물론 그 단계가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 것이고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많이 기대가 됩니다만, 어쨌든, 음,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 있다면 댓글 남겨, 남겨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어, 어느 정도 되면은 오프라인에서 마, 만남을 가지고, 어, 뭐 연습실을 어떻게 하고 연습실을 어디로 하고 뭐 얼만큼 만나서 시간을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도, 어, 이야기를 할 생각입니다. 뭐 아무리 축약을 한다고 해도 일 년 정도는 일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데요. 뭐 이것은 이제 저희가, 음, 좀 유두리 있게 설정하기 나름입니다. 뭐 예를 들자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자면 뭐 동물, 사물, 에튜드, 짧은 극, 긴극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신청자를 이렇게 따로 받을 수도 있고요. 동물, 이번에 동물 사물 하실 분 해서 한번 공연하고, 뭐 이번에 에쭈드 하실 분 해서 이거부터 하고, 나는 동물 사물보다는 에쭈드를 한 번 더 하고 싶다 그러면 에쭈드만 한 번 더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 운영을 하면 뭐 일 년 과정이 아니라 몇 달 안에, 뭐 방학 안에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음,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끊어서 하는 것도 뭐 크게 무리가 없-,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뭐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뭐 지혜를 맞, 음, 지혜를 모은다면 뭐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그러면 <laughs> 그러면 당신이 내, 제가 고릴라가 어디론가 가서, 어디론가 가서, 어? 한, 그 단체에 동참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어, 뭔가를 맨 땅에 헤딩하면서 만들려고 하느냐. 첫 번째로는 이 돈, 돈을 이게 말하자면요, 모든 그 창, <laughs> 모든 뭔, 뭔가 창조라고 하기에는 좀 낯, 낯뜨겁지만 무언가를 만들어낸다고 하는 것은 기존에 대한 불만족이 있는 겁니다. 그 만든 사람의 그 머릿속에는 기존 게 뭔가 불만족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뭐 아이비엠이 불만족스러웠던 빌 게이츠가 개인 컴퓨터를 만들고, 잡스가 아이폰이 마음에 안 들어, 아니 다 따로 있는 게 엠피쓰리 따로 있고 뭐 따로 있고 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이 스마트폰을 만드는 것처럼, 저는 지금 상황이 뭐 썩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음, 이런 돈이 열-, 얽히지 않은, 가르치는 사람과 배우는 사람이 따로 있지 않은 어떤 스터디나 이런 것에서 정말 그 맛만 보는 것에서 끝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런 어느 정도 제가 생각하는 연기관을 내 동, 동, 뭐랄까, 공감대를 가지신 분이라면 모여서, 어, 이런 일을 한번 일을 내보는 <laughs> 뭔가 일을 만들어보는 그런 커뮤니티가 됐으면 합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이렇고요. 또 중요한 주제가 있는데요. 아, 중요한 주제는 뭐냐? 전 제가 지금으로서는 아, 반드시 하기, 음, 나중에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변할 수, 뭐 상황에 따라 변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것들, 돈을 주고받지 않는다든지 이런 것들만큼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요. 연기를 하는데, 연기를 하는데 모든 단체는 선별이 들어갑니다. 선별. 모든 단체는 선택을 받아야 들어가요. 대학교도 그렇고요. 뭐 미국의 뭐 액타우스 스튜디오인가요? 리스트러 뭐 리스트라스버거 <laughs> 그분이 하셨던 그런 데도 그렇고요. 뭐 일 년에 뭐 여섯, 일곱 명 뽑았다고 하죠. 물론 중요합니다. 음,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아무리 나이가 많고 아무리 가진 것이 없어도 정말 연기를 하고 싶다면, 혹은 그런 생각 없이 내가 연기에 맞는지 안 맞는지 <laughs> 확인을 해보고 싶다면 괜히 비싼 돈 들여서 뭐 대학교 가거나 이렇게까지 시행착오하지 마시고 가볍게 생각해서 해도 할 수 있고, 누구나, 제가 바라기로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누구나 누구나 동참해서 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할 수 있는 그런 단체를 만드는 것이 꿈입니다. 물론 지금, 지금 생각이 뭐 나중에 이렇게 조금 변할 수도 있지만요. 제 바람은 이 생각이 변하기 전에 아, 최대한 많은 분들이 아, 동참하셔서 뭔가 일을 실제로 할 수 있는 단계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 이 생각에 동참을 하시는 분들은 아, 이 동영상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어, 주변에 같은 생각을 하는 분들 혹시 어, 초청 가능하시다면 초청도 해주시고, 일단은 뭔가 일이 일어나려면 좀 많은 분들이 필-, 많은 분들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당분간, 당분간 제가 생각하는 또 어떤 주제가 있으면 계속 올리면서, 어, 저는 유튜브에서 얌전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